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그리고 여행중개소와 트래블데일리가 매일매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보내드리고 있는 동영상 여행업계 소식 오늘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10월 들어서 첫 순서, 첫 방송, 그죠? 데일리 저희 방송 10월 들어서 첫 10월 1일이 금요일이었으니까 그렇죠. 자, 10월 5일자가 되겠는데 월요일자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4분기가 시작됐고 10월이 시작됐습니다. 곳곳에서 좋은 소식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난주에 라이브 방송해드린 것처럼 이 모든 소식들이 신기루는 아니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주요 헤드라인부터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 일단 오늘 순서는요, 끝부분에 한 15분가량의 문체부 국정감사 중에 우리 여행업계 관련한 내용들, 해당되는 내용들을 저희가 편집을 해놓은 게 있습니다. 국회 방송. 그거를 좀 보내드릴 예정인데, 예정이기 때문에 좀 빨리 그리고 좀 간단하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헤드라인입니다. 국정감사 여행업계 주요 현안 뭐가 있는지 알아봤는데 국정감사를 직접 보니까 없었다. 이렇게 요약을 해드릴 수 있고, 코리아그랜드세일 플랫폼 참여사 공모한다는 소식, 그리고 해외여행 재개는 명품 브랜드죠. 샤넬이 말해준다라는 내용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하와이의 프린스 와이키키가 World Best Award 수상했고요. 2021년 울산 테마관광 상품 공모전 있고요. 노란풍선이 시티투어와 호캉스 상품 런칭했고, 인터파크 투어가 광주 디자인 비엔날레 패키지 상품 선보였고, 그리고 고성 공룡세계 엑스포 단독 예매할 수 있는 상품을 런칭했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10월 5일 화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난 1일 문체부 국정감사가 열렸죠. 이번 국정감사에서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여행업계 관련 많은 현안이 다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기대가 됐지만 업계 피해 상황 보고 외에는 별다른 내용이 없었습니다. 별다른 내용이 아니라 아예 없었습니다. 네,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 보고된 피해 상황 역시 이미 다 이제 외울 정도로 알 만큼. 네. 그러니까 내용이라고 할 것이 일단 매출 0이다, 거의 0이다라고 이렇게 그런 내용은 누구나 다 알잖아요. 그런 것들이었고, 업계가 줄기차게 요구해온 여행업의 손실보상 혜택 지원도 거리가 멀어서 국회의 형식적인 감사가 아니냐는 그런 지적이 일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최형두 국민의힘 의원도 여러 가지 내용을 말했는데 더 많은 지원하겠다 노력하겠다고 밝히지만 구체적인 지원 향후 계획은 없었습니다. 그건 나중에 영상에 나와 있고요.
그런데 이제 또 영상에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참고인 자격으로 물론 우리 여행업계 여행사 우리 여행협동조합 이사장도 나왔지만 야놀자와 여기어때 관계자들 대표급 정도 되는 관계자들을 불러서 뭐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뭐 지방관광 활성화에 이바지 해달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야놀자와 여기어때가 언제부터 여행업계, 관광업계 대표성을 가졌습니까? 예, 저는 그분의 개인적으로는 좀 동의하기 어렵고요. 그리고 야놀자와 <laughs> 여기어때가 뭐 직영으로 운영하는 지방에서 호텔이 뭐 몇 개 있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그게 지역 지방관광 활성화랑 어떻게 밀접한 연관이 있어서 이런 그 우리 국회의원 최 누굽니까? 최형두 국회의원? 예, 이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대표성과 무관한 내용으로 진행해서 업계로부터 좀 일부 업계 관계자는 그거 본 사람들 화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빈축을 좀 사고 있고요. 그러니까 뭐 국정감사 하다못해 제가 알고 있는 내용만 해도 국정감사에서 충분히 다뤄질 만한 내용, 뭐 기사로 하긴 좀 거시기한 <laughs> 내용들이 몇 개 있는데 그 좀 많이 좀 그 <laughs> 아무튼 그런 내용도 있는데 어떻게 국정감사를 하면서 국회의원들이 이 정도 내용도 파악을 안 하고 정보 수집도 안 하고 하는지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네. 자, 이날 국정감사에는 권병관 우리여행협동조합 이사장이 참고인 자격으로 참석해서 무너진 여행업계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네. 한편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이병훈 의원이죠. 더불어민주당. 예. 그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제출받은 국정감사 자료를 분석한 결과 관광두레 사업에 참여한 주민사업체 중 사업 수행이 어려움을 겪으면서 연간 단 한 건의 매출도 올리지 못하는 사업체가 전체의 3분의 2 정도 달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문제네. 저희도 관련한 보도를 많이 해드렸죠. 관광두레 사업. 아마 중간에 제가 이런 걸 왜 하나 싶다고 할 정도 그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죠? 요 관광두레 사업은 지난 2014년부터 2021년까지 485억 원의 예산을 투입, 주민공동체가 지역의 자원을 활용해 다양한 관광사업을 발굴하고 지역 내에 일자리를 창출함으로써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사업이죠. 2020년 말까지 87개 지역에서 606개의 주민사업체가 발굴됐는데 연도별 매출액 발생 사업체의 비율을 보면요. 2020년의 경우 27.8%, 코로나19 이전인 2019년에도 33.9%에 불과해서 사업체 3개 중 2개는 매출이 얼마? 제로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2013년에 시작된 사업임에도 매출액은 3년이 지난 2016년 영업이익은 2019년이 되어서야 파악 집계를 시작했다는 점에서 문체부가 사업에 대한 지원을 통해 운영의 내실을 다지기보다 숫자 늘리기에만 급급해서 사실상 발굴 사업체를 방치한 것 아니냐는 지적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무튼 안이한 그 정책이었어요. 이런 걸, 그러니까 지역 주민이 스스로 관광 관련 사업체를 <laughs> 저 이게 자체가 좀 이해가 안 돼요. 관련한 소식이 더 있어요. 관련한 뉴스인데 요거는 좀 시간 관계상 생략을 할게요. 저희 트래블데일리 홈페이지 텍스트 뉴스에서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 한국방문위원회에서는 매년 1월에서 2월 외국인 대상 쇼핑 문화관광 축제죠. 코리아그랜드세일 행사와 함께 한국의 쇼핑, 문화, 관광 콘텐츠와 혜택을 제공하는 코리아그랜드세일 통합 온라인 플랫폼을 연중 운영합니다. 이에 플랫폼에 참여할 업체를 다음과 같은 내용을 모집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지원하세요. 10월 초 공식 오픈 예정이고요. 운영기간은 10월 초부터 연중 상시 운영입니다. 운영 대상은 외국인, 그러니까 외국어 응대가 가능한 업체에 한하고 외국어 가능 인력이 있고 다국적 홈페이지 등을 보유한 것, 그런 게 그렇게 자격을 갖추고 있는 여행사들이에요. 주한 외국인 포함이고요. 주요 내용은 한국의 쇼핑, 문화, 관광 컨텐츠 및 프로모션 혜택 정보 제공하고 참여기업 혜택 연계해서 테마별, 시즌별 플랫폼 컨텐츠 제작, 확산합니다. 그리고 특별 기획전 운영 및 참여 브랜드의 국내외 홍보하고 SNS나 온라인 통해서 홍보할 수 있습니다. 등록 기간은 9월 1일부터 연중 상시. 등록 대상은 브랜드에 대한 소유권을 가지고 있으며 공고일 기준 영업 중인 업체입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외국어 응대 가능한 업체 이런 거, 다국적 홈페이지 있는 업체입니다. 등록 방법은요. 코리아그랜드세일 플랫폼이 있습니다. 저희 텍스트 뉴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국제관광, 그러니까 해외여행이 재개가 된다는 여러 가지 반가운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는데, 이것 또한 하나의 어떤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샤넬, 누구나 <laughs> 좋아하죠. 아무튼 그 럭셔리 브랜드 중 하나죠. 샤넬. 예. 요게 이제 그 인천공항 제1여객 터미널에 면세 매장 오픈했다고 합니다. 바보들이 아니죠. 예. 이제 슬슬 분위기 올라가는 거 보고 오픈을 한 거겠죠. 물론 샤넬이 여기 임대료가 아까워서 안 한 건 아닐 테고, 그죠? 인천공항 위치가 어디냐면 제1여객터미널 3층 면세지역 중앙에 28번, 그러니까 28번 탑승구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매일 오전 6시 반부터 오후 9시 반까지 이렇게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아무리 좀 면세로 판다 하더라도 비싸겠죠? <laughs> 비쌀 것 같아. 예, 많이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소식, 하와이 오아후 섬에 위치한 한국 여행객분들이 많이 이용하셨을 것 같아요. 컨템포러리 오션 프론트 호텔 프린스 와이키키가 그 트래블 앤 레저라는 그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여행 잡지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2021년 World Best Award에서 하와이 top 20 호텔 중 2위에 선정됐다고 합니다. 그냥 선정한 거 아닙니다. 다 선정받을 만한 자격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선정을 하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 하와이도 이제 문 열리면 여기 호텔 많이 또 이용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식, 울산관광재단에서 다양한 관광상품 개발하고 국내 여행사를 지원하기 위해서 2021년 울산 테마관광상품 공모전 실시합니다. 분야는요, 도보, 음식 체험, 그다음에 교육, 문화 이런 거 테마 관광 상품인데요. 9월 23일부터 10월 22일까지 공모하고요. 접수기간 22일. 접수기간은, 접수가 좀 다르네. 그 접수, 그러니까 서류 접수는 10월 11일부터 10월 22일까지 한 열흘 되고, 응모 자격은 국내 여행업 또는 종합여행업 등록업체고요. 신청 방법은 이메일 또는 방문 접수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 마찬가지로 저희 트래블데일리 텍스트 뉴스 트래블데일리 www.traveldaily.co.kr 요거 찾아 들어오시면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서류 다운 어떻게 받나, 어디로 가서 받나 다 나와 있어. 친절한 트래블데일리니까 저기 찾아서 보시면 되고, 오늘 좀 급하게 좀 빨리빨리 진행했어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는 제 멘트 끝나고 나서 그 문화체육관광부 국정감사 그 우리 업계 관계된 그 영상 한 15분 정도 있어서 편집해 놓은 게 있어. 그거 좀 보시면서 한번 아, 이렇게 국정감사가 이루어졌구나 하는 그거 좀 보세요. 혹시 보시다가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예, 영상 보내드리면서 오늘 순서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지금 뭐 여행사들의 어려움, 사실 관광업이라는 게 굉장히 고부가치 산업이고 우리 산업의 그 고용이라든가 또는 우리 수익이라든가 사회적 그 경제적 수익이라든가 굉장히 중요한데 코로나라는 불가피한 상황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네, 여쭤보고 싶은데 지금 매출 5억 원 미만 여행업체 고정경비 지출 현황을 보면 쭉 나와 있는데 인건비가 평균 한 359만 원 한 달에, 그죠? 근데 이게 고용 유지 지원금 같은 거 못 받았습니까?
저희는 이제 그 사업자다 보니까는 고용유지 지원금은 이제 직원들만 이게 들어가게 됩니다.
저쪽에 예, 참고인.
아, 이게 지금 사업자,
예, 앞에 발언대로 나와 주시죠.
예, 그래갖고 저희 이제 사업자들은 그 고용유지 지원금이라는 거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럼 사업자들은 이제 이게 인건비라는 게 사업자 수익이네, 그죠?
그렇죠. 그래갖고 저희가 지금 뭐냐면은 사실은 지금 중소여행사들이 거의 직원 하나나 아니면 가족이 영위하는 데가 되게 많습니다. 그런 데가. 그러면 이걸 여기 있는 거 보시다시피 사실 대기업 직원들보다도 중소여행사들이 사실 수익을 갖고 가지를 못한다 이거를.
그러면 지금
그렇게 예.
그건 뭐 다 그거 예, 알겠습니다. 예. 근데 지금 전체 20% 수준인 4,000개 여행사면은 대개 지금 현 상태 이런 상태에서 중소 여행업계 종사하고 있는 분이 한 몇 분이나 될까요? 현재 여행업을 주지하고 있는 업체.
지금 현재 지금 여행사가 등록된 기준으로 하면은 지금 제가 이렇게 파악했을 때 한 10,000개 정도가 되는데요. 그중에 정상적으로 어떤 사무실을 유지하고 있는데 한 4,000개 정도 되고 나머지는 휴업이나 폐업 내지 아니면 오피스텔이나 이런 공유 오피스로 들어가갖고 사실 전혀 뭐 영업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그런데 그런 4천여 개 여행사에 지금 그러니까 이 고용을 포함하면은 이 2천여 개, 4천여 개 여행사 지금 여행을 유지하고 있는 업체, 중소업체들 총 종사자는 얼마쯤 되죠?
종사자는 지금 거의 대표자 한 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추경한다고 우리 돈 많이 쓰고 했는데 전혀 이분들한테는 혜택이 못 들어간 셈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얼마 받았죠? 그러면 몇 차의 추경에 걸쳐서?
저희가 지금 5차에 지금 그 8천만 원 이하는 지금 대부분이 200만 원 정도를 받았고요. 한 60%, 6천 개 정도가 제가 알기로는 6천 개 이상이 한 60%, 200만 원 정도 받았고요. 저희가 4차에는 우리가 작년 1월서부터 이 국회나 이쪽으로 와서 여기 뭐 의원님들이나 이렇게 좀 호소하고 그래갖고 그때는 또 300만 원을 받았어요. 350만 원인가? 그래갖고 처음에 100만 원 하고 해갖고 지금 받은 돈, 예, 그 정도 받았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잘 봤고요. 우리가 이 사실 문화관광위원회가 우리 중소여행업계의 이 참 어려운 사정을 알아서 정부가 사실 짜놓지도 않은 예산을 우리가 그 지원금을 넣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작은 것도 해서 300만 원도 같이 결의해서 지난해 우리 예결위에서 하고 했는데 이 주신 건의사항을 바탕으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야놀자 대표님하고 저 여기 어때 컴퍼니 대표님 여쭤보겠습니다. 아까 여기 어때 컴퍼니 대표님 나오셨으니까 예, 여쭤볼게요. 예, 사실은 제가 이제 지역 도시다 보니까 지역 도시의 관광업이 이제 잘 되면은 숙박시설이 지어지고 그러면 또 사람들이 오고 이러는데 이제 뭐 여행도 힘들고 지역 도시도 쇠락하고 하니까 숙박시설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니까 야놀자 같은 경우는 직접 직영 숙소를 우리 마산 같은 경우도 하포구에 만들었더라고요.
여기 어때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식으로 상생 협력을 하고 있습니까? 지역의 관광, 예, 지역의, 예, 지역 숙박업소들이라든가 지역 관광 산업이라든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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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그 지자체랑 거의 상시로 같이 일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 지자체랑 일하면서 지역의 어떤 관광 산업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많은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작년 같은 경우에 코로나가 한창 심했을 때는 저희가 이제 지자체랑 상의를 해서 아주 타격을 많이 입은 지역에 수수료를 절감하고 광고를 절감하는 그런 활동을 벌여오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야놀자는 직영을 하시죠? 1분만.
네, 야놀자 계열사 통틀어서 총 7개 직영 점포가 있습니다.
예. 예. 아, 근데 그게 마산 하포에 하나 있네요. 고맙습니다. 우리 지역에 있더라고 보니까. 이게 숙소가 우리 해안도로에 어시장이 크게 대한민국 최고 큰 어시장이 있습니다. 한때는 정말 7대 도시였는데 쇠락해서 해안도로에 모텔들이 쫙 있는데 이 모텔들이 이거 거의 뭐 활력이 없어요. 근데 새롭게 리노베이션. 예, 잠깐만. 제가 이렇게 드린 까닭은, 이 말씀 길게 드린 까닭은 한동안 우리 한국관광공사가 그죠 뭐죠? 그 베네키아인가? 그런 걸 했는데 그게 베네키아 지정 숙소라는 게 이제 유명무실합니다. 거의 정부가 한 일이 별로 의미가 없어져 버렸어요. 근데 지역 도시에 오면은 아주 큰 부산이나 여수라든가 이렇게 처음 개발되거나 대형 도시가 아니면은 지역 관광객들이 숙소 문제에 부딪힙니다. 어디 잘만한 숙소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모텔에 갈 수도 없고 또 뭐 허름한 여인숙 가기도 어렵고 숙소가 없으니까 거기서 머물기를 꺼려하고 그러다니까 관광객이 오질 않고. 근데 에어비앤비는 이게 도심에서 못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국내 관광객을 상대로. 그래서 이게 악순환인데 지금 야놀자나 여기 어때가 저 상생 모델을 개발하셔서 베네키아가 한때 했지만 지금은 거의 유명무실해요. 베네키아 지정 호텔이랑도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소비자들이 믿을 수 있는 숙소가 없거든요. 그래서 가뜩이나 지금 침체돼가 있는 지방 경제를 살리고 지역 관광 산업을 살리기 위해서 조금 더 상생 협력 모델을 해서 우리 관광공사의 베네키아가 못했던 그런 우수 숙박시설을 숙소를 지역에도 제공해 주셔서 관광산업에 새로운 활력을 좀 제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쁜 시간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위원님들께서 관련 질의가 어느 정도 정리됐기 때문에 우리 문화체육관광업계의 대표적 소상공인에 해당하는 여행업 및 헬스장 업계의 이야기를 좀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참으로 힘든 정말 얘기를 우리가 한번 들어봐야 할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권병관 조합장님과 김성욱 권병관 우리여행조합장님과 김성우 대한휘트니스 경영자협회장의 얘기를 한 짤막하게 각각 5분 정도 제가 시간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업계의 현재 상황과 정부의 방역 대책 그리고 정부의 여러 가지 재난지원금이 제대로 지금 집행되고 있는지 이런 데 대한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자 합니다. 또한 정부나 국회를 상대로 해서 건의할 사항이 있으시면은 막 그 부분도 건의해 줘도 되겠습니다. 이 발언대 한 분씩 나오셔서 먼저 권병관 우리 여행조합장 나오셔서 한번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연합회 우리여행협동조합 이사장 권병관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참고인으로 이렇게 초대해 주신 우리 김승수 의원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그리고 국회의원님, 2020년 1월 코로나 발병 이후 여행업은 매출이 제로 상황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어 빚더미로 쌓이는 고정비를 더 이상 감당할 수 없고 최근 손실보상법이 통과되었지만은 코로나로 가장 피해가 심한 여행업은 손실보상법에서도 제외되어 중소여행업 대표자들은 사무실 유지비 비용 및 생계비를 벌기 위해 일용직 건설 노동자로, 배달 노동자로, 방역 시급제 알바로 하루하루 어렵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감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여행업 매출은 2019년 대비 2020년 87% 매출 감소, 2021년 현재 매출 제로로 중소기업 대표자들은 생존 임계점에 와 있습니다. 준비해드린 여행업계 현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행업 피해 현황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코로나 이전 2만여 개의 여행사에서 전체 20% 수준인 4천 개 여행사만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대부분이 휴업, 폐업 상태입니다. 종사자들은 대략 실직 및 휴직 상태로 여행시장 생태계 붕괴 상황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여행업 고정경비 지출 현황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행사 유지를 위해 소요되는 고정경비가 월 평균 600만 원 이상이며 연간 7천에서 8천여만 원이 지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출은 없고 지출은 이러한데 정부의 방역 정책으로 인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여행업 생존을 위한 정부와 국회가 나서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가장 피해가 큰 업종은 여행업종이라고 국회 언론 등에서 보도되어 왔습니다. 여행업 5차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 중 경영위기 지원금 매출 60% 이상 감소가 적용되어 2019년 매출 현황으로 볼 때 대략 60% 이상 매출 8천만 원 이하인 4단계 200만 원을 지급받았습니다. 대략 업체 수는 6천 개가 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소여행사들은 부족한 자금으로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현재 코로나로 인한 여행업의 심각한 경영난은 여행업 전체의 대량 실직 사태로 이어져 모든 관광 관련 분야까지 미치고 있어 신속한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첫째, 코로나로 가장 큰 피해를 입은 관광 및 여행업종에 대한 경영주의 직접적인 지원을 요청드립니다. 둘째, 여행 생태계가 붕괴될 수준까지 처해 있는 상황임에 여행업계 회복을 위한 지원도 필요합니다. 셋째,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일명 손실보상법에 의거 집합 불가 업종인 여행업의 집합금지 업종에 준하는 지원을 요청드립니다. 넷째, 고용유지 지원금을 받는 여행업종 직원의 회사 출근 제한 해제를 요청합니다. 위드 코로나 이후 업무 정상화를 위해 꼭 필요합니다. 다섯째, 코로나 이후 여행시장 환경 개선을 위해 정책적 대안을 마련해 주십시오. 여섯째, 관광업종 종사자 방역 일자리 확대를 요청드립니다. 2021년 8월 11일 문체부 보도자료에 2차 추경 252억 투입 방역 인력 3,000명 모집 배치한다는 보도자료가 있었습니다. 서울 지역은 지금 현재 관광협회에서 관광지 방역요원으로 30명을 모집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서울보다 관광업체 수 및 코로나 환자가 적게 발생하는 전남의 경우 시군 포함해 방역요원이 388명이 지금 운영되는 걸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여행업체 수는 서울이 8,000개 정도 되고 전남은 844개입니다. 일곱째, 정부 지원 숙박 쿠폰, 관광 쿠폰도 중소여행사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을 요청드립니다. 현재는 온라인 업체만이 가능하게끔 설계되어 있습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회 국회의원님, 여행업종은 작년 3월 이후 현재까지 매출이 전혀 없는 업체가 대부분입니다. 말 그대로 코로나로 인한 재난업종입니다. 관광업 종사자들은 거북이 등처럼 갈라진 천수답에 비오기만을 학수고대하는 농부의 심정입니다. 집합금지보다 더 피해가 큰 집합 불가 업종입니다. 관광업종의 재난업종 지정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 제정해 코로나 종식 이후 대한민국이 관광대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반을 구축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권병관, 김성관 두 참고인의 정말 절절한 우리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도 지역에서 또 국회에서 많은 업계 관계자들을 얘기를 들었습니다. 조금 전에 최형두 의원님의 질의에 권병관 참고인께서 이 관광업계가 거의 지금 이제 생태계가 거의 파괴됐다. 그리고 거의 종업원은 없고 1인 사업자가 대부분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재난지원금 또 일부 관광업계 일자리 예산 등 이런 부분이 편성되고 또 정부의 자치단체의 예산이 지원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일선 지금 관광업계는 전혀 일자리 이 지원 예산을 전혀 받지 못했다. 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번 기회에 또 이번 국감을 통해서 한번 점검을 하고 또 정부의 입장도 다시 한번 그 정부의 입장이 나와야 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해서 문화체육부 장관님께서는 이 대부분이 소상공인인데 현재 피해 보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하는 것이 업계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중기부 손실 보상이 안 된다면은 우리 문체부가 별도 예산을 편성해서라도 우리 적극적인 지원 대책을 이번에 마련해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장관께서는 마지막 종합국감 이전에 오늘 여러 가지 지적된 부분을 종합적으로 국회에 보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위원장님.
예.